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응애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라고 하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전에 그들이 누렸던 안식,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고 명령합니다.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원래 있던 그곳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을 전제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은 원래 여호와 하나님의 그 돌보심 아래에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에 있었음을 의미하죠. 그래서 헛된 우상을 버리고 그 여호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누렸던 참된 복과 참된 안식의 자리로 우리가 돌아가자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근거는 이스라엘 백성 그들에게 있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고 왜 돌아가야만 하는 겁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돌아오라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을 그 원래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죄악 가운데 있을 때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가운데 놓여 찢어지고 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모습이 바로 그러한 모습이죠. 그러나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왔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 찢으신 상처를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찢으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찢으신 곳을 봉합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심판과 회복의 모든 주권을 가지고 계시는 절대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반드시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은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신다 말씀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자신에게 돌아온 범죄한 백성들을 회복시키실 뿐만 아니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난 상태는 다름 아닌 영적 죽음의 상태입니다. 하나님에게만 참 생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모든 죄인은 바로 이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죽음 가운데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께 돌이키는 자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김을 받습니다. 심지어 셋째 날에는 일으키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표현을 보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바로 죽으시고 장사되신 뒤 3일 만에 무덤에서 일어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생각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다시 살리신 것처럼 그 주님의 부활의 생명을 누리는 그 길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 돌이키는 길이다, 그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죽음에서 살아난 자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살게 된다 말씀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이켜 참 생명을 얻은 자는 이제는 절대 빼앗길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이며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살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자가 받게 될 하나님의 회복이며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하나님의 회복과 생명을 누리기 위하여 여호와께로 돌이키는 그 길이 무엇일까요? 그 길은 바로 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이 3절에서 그러므로라고 하며 바로 앞절과 연결되고 있음을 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러이러해야 한다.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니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 힘써 알아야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것은 단지 지식으로 아는 것, 그것이 아닌 전 인격적인 아는 그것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그 놀라우신 일, 그 일하심에 근거하여 하나님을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실 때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셔야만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호세아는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시는 그 계시를 통하여 하나님을 힘써 알자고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내일이 되면 어김없이 새벽빛이 비추는 것처럼, 때가 되면 반드시 땅을 적시는 늦은 비가 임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반드시 자신을 나타내시고 자기 백성 가운데에 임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호와를 아는 것, 즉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셔서 하나님을 알게 된 자들, 그것을 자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그들은 바로 인애를 가진 자들입니다. 4절과 6절에 나오는 이 인애라고 이 번역된 단어는 헤세드입니다. 히브리어로 헤세드. 구약에서 헤세드라는 이 단어는 신실한 언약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끝까지 지키셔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바로 헤세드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바로 이 헤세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죄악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셔서 죄악된 자기 백성을 향하여 용서와 긍휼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을 통해 돌아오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헤세드를 아는 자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헤세드 앞에서 나도 나의 헤세드로 반응하는 자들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을 받아들이고 죄로부터 돌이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범죄한 이스라엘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인애, 헤세드를 저버리고 우상 숭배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헤세드 앞에서 나도 헤세드로 반응하며 신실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호세아를 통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 앞에 온전한 헤세드로 반응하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7절 말씀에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겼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했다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의 헤세드를 저버리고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름 아닌 하나님과의 언약을 그들 스스로 떠나버린 겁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바로 8절 이하의 말씀들과 같습니다. 그 죄의 결과는 다름 아닌 피 흘림이며 죽음이며 부패와 타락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떠나버린 이스라엘, 죄악 가운데 빠져버린 이스라엘은 더 이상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품이 아닌 죄악으로 가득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은 도무지 그들 스스로는 돌이킬 수 없고 도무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실제 구약 이스라엘 역사가 증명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해 돌이키라는 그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돌이키지 않고 돌이키지 못하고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의 주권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돌이키고 회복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마지막 11절 말씀이죠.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호세아는 분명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입술을 통하여 유다 지파를 언급하시며 포로에서 돌이켜 회복시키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6장 안에서 언급된 다른 지파들은 모두 부정적인 말씀들이지만 이 유다에 대하여 마지막에 긍정적이며 희망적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멸망당하고 포로로 잡혀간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신실하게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고 유다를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며 그 약속의 땅에 하나님의 추수를 이루실 것이다. 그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이것은 다름 아닌 신구약 전체를 통하여 알 수 있듯이 유다 지파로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실 그 하나님 나라의 추수, 그것까지 내다보시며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소망 없는 우리 삶에 새 생명을 허락하시는 분, 죄에 빠져서 도무지 스스로는 하나님께 돌이킬 수 없는 죄인들을 위하여 직접 스스로 약속을 지키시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사하시고 아들 예수를 죽음에서 일으키시고 성령 보내주셔서 이 신실하신 언약을 이루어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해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고 헤세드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우리도 우리의 헤세드, 우리의 인애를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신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인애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을, 그 여호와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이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이 크고 놀라운 은혜 받은 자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나의 사랑과 나의 인애를 드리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